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블로키 트랜스포머 원 액션 에디션 옵티머스 프라임입니다. 자, 블로키에서 발매하는 또 다른 프라모델 시리즈, 이 액션 에디션. 어, 건프라로 치면은 이 블로키 계열의 엠지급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블로키 특유의 원작 재해석과 높은 프라모델 퀄리티를 기반으로 아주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나와줬다고 합니다. 자, 이번 제품은 감사하게도 이 블로키 코리아에서 이렇게 협찬해주신 덕분에 바로 리뷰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자, 과연 실제품은 어떻게 나왔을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간단히 구성을 좀 살펴볼 텐데, 일단 구성품이 꽤나 푸짐합니다. 이렇게 옵티머스 프라임 본체가 있고, 그리고 자, 블로키 액션 에디션 전용 스탠드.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각종 손과 얼굴도 있는데, 일단 좀 이 얼굴은 좀 이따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굉장히 어, 이번 블로키 액션 에디션 옵티머스 프라임의 핵심 킷 중에 하나입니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각종 표정 파츠와 얼굴 파츠, 그리고 원작에서도 사용했었던 이 라이플, 라이플이 이렇게 색분할이 아주 깔끔하게 나와 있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어깨 파츠하고 가슴 파츠가 따로 있습니다. 이게 어, 일단 지금 옵티머스 상태이고 오라이온 팍스 상태일 때를 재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별도의 파츠가 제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옵티머스 프라임 이후에 자, 이런 식으로 에너존이 풍부하다는 거를 이제 보여주는 그런 장치로서 쓰이는 어, 무장 에너존 X의 어, 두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는 일반적인 에너존 X의 형태, 그리고 하나는 자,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는, 원작에서도 이렇게 막 돌리면서 어, 이 메가트론의 공격을 막죠. 그 모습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줬습니다. 자, 어쨌든 굉장히 어, 푸짐한 형태로 나와줬는데요. 자, 일단 바로 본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그럼 바로 이 블로키 액션 에디션 트랜스포머 원 버전 옵티머스 프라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번 액션 에디션 중 가장 뭐랄까요, 이제 원작에 가까운 그런 형태, 그리고 원작의 재해석이 아주 적절히 들어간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 나왔던 뭐 옵티머스, 메가트론, 사운드웨이브도 굉장히 좋았지만 이번 트랜스포머 원 같은 경우에는 어, 솔직히 말하면 어, 이게 액션 에디션으로 나왔을 뿐이지 일반적인 트랜스포머 원 가동 액션 피규어 중에 진짜 탑급, 어, 퀄리티 면으로는 탑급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크죠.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옆모습이야 뭐, 어, 비변형 액션 피규어이기 때문에 등짐은 없습니다. 자, 뒷모습도 이렇게 일단 기본적인 색분할 자체가 굉장히 섬세하게 들어가 있고, 어, 이게 지금 스티커가 정, 저 진짜 하나도 안 들어간 상태입니다. 이렇게 세세하게 복부 부분이라던가 이렇게 색분할이 나와 있는 이런 게 모두 부품 분할, 그리고 어, 사전 프린팅으로 나와줬습니다.
자, 사실 저는 이 액션 에디션 제품들이 막 나올 때 사실 그 첫 번째 제품이 이제 옵티머스 프라임 지원 버전이었거든요. 어, 그 당시에 약간, 어, 약간 비율이 사 점 오 등신에다가 생김새는 약간 마스터피스 이 점 영 버전, 네, 이 점 영 버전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나와서, 어, 조금 어, 뭐랄까 미묘한 그런 느낌이기도 했습니다. 뭐 굉장히 퀄리티는 좋았긴 했지만, 어, 제가 원했던 거는 조금 더 지원에 가까운 그런 팔등신 형태의 제품이었는데, 그래서 저는 액션 에디션이 그거 하나 나오고 끝날 줄 알았거든요. 아, 블로키는 그런 거 없습니다. 어, 인기가 없으면 바로 단종시키는 어떤 회사와는 다르게, 어, 액션 에디션을 꾸준히 밀어온 결과 이렇게 드디어 완벽한 형태의 모두를 만족시킬 만한 그런 퀄리티의 제품이 나와줬습니다. 어, 솔직히 말하면 진짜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세트가 잘 나오다가 단종되는 거거든요. 어, 제가 블로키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겁니다. 세트가 단, 단종되지 않고 일단 하나의, 하나 가져온 아이피는 어쨌든 내, 그, 낼 것만큼 그대로 쭉 내준다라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어, 그렇다는 건 이 액션 에디션으로 또 다른 트랜스포머 원, 당연히 메가트론도 나온 게, 나오겠, 나오다는 소리겠죠. 네. 오늘따라 좀 말을 더, 더듬네요. 네. <laughs> 어쨌든. 자, 기본적으로 얼굴 형태가 지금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사실 마스크를 이렇게 끼고 있는 상태에서는 얼마나 잘생긴지 좀 가늠이 안 가는데, 어, 이번 킷이 조금 화제가 됐던 이유가 이 얼굴 때문이거든요. 지금 저는 이제 그 두 개의 얼굴을 이렇게 그, 원래 전 처음에 선택상 조립일 줄 알았는데 둘 다 이런 식으로 조립할 수 있게 해뒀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옵티머스 형태, 하나는 오라이온 형태로 놔뒀는데 보이시나요? 진짜 미남형입니다. 미남으로 변해가지고 원래 그 트랜스포머 원에서 가장 호불호가 많이 갈리던 이 옵티머스, 특히 오라이온의 얼굴이, 어, 적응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긴 했거든요. 그런데 야, 이거 진짜 미남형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거 누구세요? <laughs> 사실 이게 좀 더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옵티머스, 그러니까 오라이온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트랜스포머 원에서는 조금 코가 약간 이렇게 뭉툭한, 약간 흑인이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조금 이렇게 약간 입술도 두꺼운, 약간 인종적인 그런 그 생김새가 굉장히 강했거든요. 자, 이번 블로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잘생긴 로봇, 네, 잘생긴 로봇에 좀 더 가까워진 그런 모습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쪽이 훨씬 더 마음에 드네요. 네, 어쨌든 자, 이건 좀 이따가 이제 오라이온으로 환장할 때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굉장히 잘생긴 마스크 형태, 그리고 당연히 이 가슴팍 안쪽에 이런 식으로 클리어 파츠와 자, 매트릭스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당연히 자, 블로키라면은 왠지 이런 걸 빼먹지 않을 것 같다는 그런 그 신뢰감이 있는데 당연스럽게도 이렇게 매트릭스 기믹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블로키의 특징 중 하나가 바로 이 엘이디 기믹인데, 자, 이번에도 당연히 엘이디 기믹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이 트랜스포머 원이라고 써져 있는 요 명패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뒤쪽에 이제 안쪽에 자석이 들어있어가지고, 자, 머리에다 이렇게 대면은 자, 이렇게 어, 가슴팍인가요? 어디지? 어, 됐다. <laughs> 머리 쪽이었습니다. 네, 어쨌든 자, 이렇게 해주면은 얼굴, 이 눈 부분과 매트릭스가 굉장히 선명하게 빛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야, 이게 이 휘광 자체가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 카메라에서도 잘 보일까 모르겠는데 이게 안쪽에 이렇게 격자 무늬로 파츠가 나, 나와 있어가지고 진짜 그 원작에 등장하는 매트릭스가 빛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처럼 나와줬습니다. 자, 특히 이렇게 빛나는 형태의 얼굴, 그리고 이 눈을 잘 보면은 이 안쪽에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눈이 있거든요. 원작에서도 원래 눈이 있었죠. 근데 이게 검은색의 그 바탕에 파란색 눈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형태였는데, 어, 완전 검은색까지는 이제 재현이 좀 힘들었어, 힘들었겠지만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클리어 파츠 파란색 안쪽에 파란색 눈두덩이가 이렇게 보이도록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줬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쪽 표현이 조금 더 마음에 드네요. 약간 너무 그 인간 형태의 얼굴 내주면은 조금 거부감 좀 심하거든요. 네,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한, 어, 삼십 초 정도? 네, 삼십 초 정도 이렇게 점멸이 되고 꺼집니다. 다 한번 더 대볼까요? 여기 어디였지? 야, 아, 네. 이 자석 부위를 가슴팍에 대주시면 됩니다. <laughs> 제가 지금 이걸 못 찾았네요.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매트릭스가 선명하게 빛나며 마지막에 자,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옵티머스 프라임의 모습을 그대로 표현을 해줬습니다. 아, 이거 진짜 엘이디 기믹이 아주 영롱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파츠 부분도 당연히 이 원작에 가까운 그런 색감과 디테일로 나오셨는데요. 뭐 이 붉은색 버전은 진짜 원작에 등장했던 그런 코팅된 그런 붉은색은 아니더라도 충분히 약간 메탈릭 질감이 느껴질 만한 그런 형태로, 그리고 보시면 단순히 그냥 제조된 게 아니라 가슴팍하고 어깨 부분에 이렇게 섬세하게 지금 격자 무늬가 있는 거 보이시죠? 어, 줄무늬? 줄무늬라고 해야 되겠죠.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줄무늬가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세심한 디테일을 넣어줬습니다. 오, 이거 좋네요. 아마 나중에 뭐 이벤트 한정판이든 뭐 그런 걸로 해가지고 이 붉은색도 코팅이 된 그런 버전이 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 이런 그 은색 부분, 이런 은색 부분은 조금 더 그 원작에 가까운 그런 약간 조금 웜톤의 실버라고 해야 될까요? 네, 약간 웜톤의 실버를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해줬고요. 안쪽도 이렇게 프레임이 보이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자, 스커트 부분, 그리고 복부, 여기 이게 진짜 어, 색분할이 부품으로 돼 있는 건 다 부품으로 다 분할을 해줬고, 이 복부에 있는 요런 안쪽에 당연히 스티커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 그런 파츠는 전부 다 프린팅으로 이렇게 아예 내줬습니다. 그러니까 스티커가 하나도 없이 이런 식으로 재현이 됐다는 건데, 어, 솔직히 말하면 이런 부분 덕분에 어, 진짜 이 블로키의 제품을 믿고 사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진짜 저렴하거든요. 네. 자, 그리고 이 다리 부분도 이렇게 스티커 하나 쓰이지 않은 이런 입체적인 형태의 조형. 자, 뒤쪽도 제가 진짜 이 뒤쪽을 보고 제가 감탄을 했는데, 아, 진짜 원작에서 막 튀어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런 느낌을 쓰리제로에서 받았었는데, 이 쓰리제로가 이제 정신적으로 이렇게 사방에 계승되면서 이런 식으로 다른 타사에서도 이렇게 원작의 느낌을 제대로 살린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진짜 살아 움직일 것 같은 그런 디테일의 자, 메카닉 그런 몰딩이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디테일에서 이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이제 또 다른 가동 형태인데, 자, 가동률은 진짜 좋습니다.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볼관절이기 때문에 이렇게 빙글빙글 아주 자유로운 각도로 움직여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자, 볼관절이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스무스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목 관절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그리고 팔, 팔 부분은 당연히 자, 회전축이 안쪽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 그리고 자, 팔이 양옆으로 이렇게 앞뒤로 꺾입니다. 그리고 당연스럽게도 안쪽도 볼관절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깨, 어깨 부분이 일단 이 상태에서도 이렇게 올라가는데 연동되듯이 움직이죠. 어깨 장갑이 이런 식으로 따로 이렇게 경첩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굉장히 움직일 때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 장갑도 올리고, 자, 이렇게 팔 부분도 완전히 위로 올릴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고요. 당연스럽게도 이렇게 축관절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축관절은 뭐 이런 어, 가동형 액션 피규어는 기본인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게 진짜 섬세하다고 느껴진 게 이 상태에서 지금 일단 팔의 완성도는 상당히 높죠. 근데 어, 가동이 안 될 것 같은데요? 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좀 가동이 관절이 막혀 있습니다. 이거는 자, 여기를 당겨주시면은 이렇게 관절이 연장이 됩니다. 이중관절로 순식간에 변하는데요. 자, 이렇게 조형미도 살리면서 후반부에는 이렇게 가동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완전 접힘이 가능한 그런 형태의 관절을 안쪽에다 넣어줬다는 것 자체가 어, 확실히 블로키가 센스가 높구나, 센스가 굉장히 좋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볼관절 형태의 손이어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쉽게 빠지고, 이 상태에서 그냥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여기 약간 이렇게 양쪽에 벌려지는 그런 형태의 플라스틱이어서 굉장히 스무스하게 껴집니다. 아, 블로키 진짜 반하겠네요, 진짜. <laughs> 아니, 반하겠네요가 아니라 반했습니다, 이미. <laughs> 자, 그리고 상체는 당연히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앞숙임이 가능한 그런 형태. 보시면 여기가 허리가 진짜 예전에 그 쓰리제로 제품처럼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중으로 톡톡. 그리고 안쪽에도 허리가 꽉꽉 차 있는 이런 모습까지. 야, 진짜 감탄입니다. 감탄.
자, 그리고 허리의 회전도 당연히 삼백육십 도 회전 형태가 가능한 그런 형태인데, 자, 이런 식으로 스커트가 간접되지 않는 형태에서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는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안쪽에 볼관절 하나, 그리고 바깥쪽에 볼관절 두 개가 따로 있어가지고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스커트가 움직이는 그런 형태. 이 상태에서 자, 고관절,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스커트가 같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자, 정면으로는 이 정도까지 뭐 엄청 많이 올라가죠. <laughs> 자, 그리고 뒤쪽으로도 이렇게 뒤쪽에는 리어 스커트에 좀 걸려가지고 딱 요 정도까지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이 스커트가 안 움직일 거, 안 움직일 것 같았는데 이렇게 옆쪽으로 올릴 때 자연스럽게 접혀지면서 가동을 살리고 있습니다. 야, 이 설계 진짜 변태적으로 했네요. <laughs> 자, 그리고 축관절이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무릎. 무릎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번, 그리고 두 번. 이 슬라이드 기믹 보이셨나요? 이중관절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볼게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laughs> 그리고 안쪽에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펴주면은 연동 기믹이 있습니다. 안쪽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서 있을 때는 이렇게 도톰한 그런 그 정강이, 종아리, 종아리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꺾이면은 이렇게 안쪽에 파츠가 쏙 들어가면서 자, 이렇게 이중관절 형태를 맞추면서 이렇게 안쪽까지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이런 형태. 소름 돋았습니다. 이게 별도의 뭐 엄청나게 복잡한 기믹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관절이 위로 올라가면은 안쪽에 있는 파츠가 안, 그 위쪽으로 몰리면서 안쪽이 비게 되고 그 빈 상태에서 이 허벅지가 이 종아리를 누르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접힘이 가능한 그런 형태의 설계를 내줬습니다. 당연히 내려오면은 안쪽에 파츠가 채워지면서 자연스럽게 다시 원상복구되는 이런 형태. 야, 이거 진짜 실제로 조립해보면은 되게 조립 자체는 쉽거든요. 근데 꽤나 복잡하게 생긴 그런 기믹이 적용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발목은 당연히 이렇게 회전이 되고 접지를 위해서 양옆으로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특이한 게 보시면 안쪽에 발목이 앞쪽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슬라이드 형태의 기믹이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스럽게도 발목, 예, 발끝 꿈치? 네, 앞발가락까지 <laughs> 이렇게, 어, 이중으로 움직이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 뒤꿈치마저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야, 진짜 뭐 가동 기술력만큼은 블로키가 진짜 가성비도 챙기고 조형도 챙기고 가동도 챙긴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cog 모드로 자, 이렇게 안쪽에 자, 이 몸통에다 적용할 수 있는 그런 cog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 cog, cog를 넣어서 일단 오라이온 팍스 형태를 한번 재현해 볼게요. 일단은 머리를 떼주고 그리고 자, 이렇게 어깨 부분도 떼주도록 합니다. 참고로 이, 오, 참고로 이, 여기, 서, 여기가 이제 마스크 부분이 좀 선택사항 조립인데, 어, 옵티머스 상태에서 저 잘생긴 얼굴을 이제 적용시키려면은 어, 약간 분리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근데 분리 자체가 어렵진 않아요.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어깨 장갑도 이렇게 보시면 이, 이런 식으로 이게 약간 그 경첩 위에 조인트가 슬라이드 되듯이 들어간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위로 이렇게 올린 다음에 그냥 쭉 당겨주면 쉽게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 가슴팍도 보시면은 여기가 이 복부가 따로 이제 그 구분이 돼야 되거든요. 뭐 일단은 여기를 잡고 이렇게 당겨주면은 복부 부분도 알아서 이렇게 쭉 빠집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두 개의 복, 그 가슴팍과 복부가 이렇게 분리가 되고, 자, 이렇게 하면은 안쪽에 자, 매트릭스와 함께 내부 프레임이 보이는 그런 형태로 변경이 되는데요. 자, 매트릭스를 떼주고, 그리고 이거 자, 여기 cog를, 참고로 저는 잘못 해가지고 여기를 잘라버렸습니다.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이 돌기 자르시면 안 됩니다. 네, 여기를 이런 식으로 안쪽에 cog가 들어가도록 이렇게 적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깨 파츠와 가슴 파츠 그리고 얼굴 파츠를 준비해주면 되는데, 자, 일단 이 가슴 파츠, 자, 이렇게 cogged 모드, 자, 옵, 옵티머스가 되기 전 오라이온 팍스, 오라이온 팍스의 형태를 만들어 줄 텐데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고, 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 요쪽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슬라이드 형태로, 자, 안쪽에 슬라이드 형태로 이런 식으로 자, 적용이 되고 어깨에 이렇게 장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반대도 똑같이 여기도 안쪽을 이렇게 넣어주고, 안쪽에 자, 이를 자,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빠졌네요. 자, 여기를 자, 안쪽까지 쭉 넣어주고, 자, 이렇게 안정화 시켜주시고, 자, 그리고 아까 이제 복부가 하나 있었죠. 복부는 엄청 큰 차이는 없는데, 자, 요게 이제 옵티머스 프라임일 때 복부, 그리고 요게 오라이온일 때 복부입니다. 조금 약간 복잡한 형태로 들어가 있다는 게 자, 눈에 띕니다. 네. 어쨌든 자, 요런 식으로, 아이고, 반대로 이렇게 자, 안쪽까지 넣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잘생긴 얼굴 파츠, 얼굴 파츠를 이렇게 적용시켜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워두게 되면은, 자, 이렇게 아주 잘생긴 형태의 오라이온 팍스가 나와줬습니다. 야, 이게 진짜 <laughs> 트랜스포머 원에서 옵티머스 얼굴이 이렇게만 나와줬어도 조금 더 거부감이 덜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솔직히 듭니다. 이게 처음에 트랜스포머 원을 일반 분들에게도 소개를 해줄 때, 야, 쟤 너무 못생겼어 라는 얘기가 먼저 나왔거든요, 솔직히. 야, 근데 일단은 자, 이렇게 블로키 버전의 옵티머스 오라이온 팍스를 보니까 어, 이거 진짜 미남이다. 이 정도는 돼야 리더를 할 만한 그런 이제 통솔력을 가지라는 되게 개연성 있는 외모로 변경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엘이디를 자, 이렇게 켜보면은, 켜보면은, 야, 켜져라.
네, 자, 켜졌습니다. 자, 머리 쪽에 딱 대면은 이런 식으로 하, 진짜 영롱한 눈빛, 그리고 안쪽도 당연히 이렇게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지만 이렇게 조그맣게 동공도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코그가 지금 빛나고 있긴 한데 지금 이 상태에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코그가 빛나고 있다라고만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자, 이게 자, 코그를 처음에 딱 받고 이제 제타 프라임이었죠. 제타 프라임에 이제 코그를 받고 자, 오라이온 그 오라이온 팍스가 이제 조금 더 이제 변신이 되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변한 형태인데, 아, 이게 솔직히 말하면은 얼굴 파츠를 좀 이게 분리를 시켜서 교체를 할 수 있도록 해놨는데, 어, 요 얼굴을 선택하실 분이 꽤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게 너무 잘생기다 보니까 이게 옵티머스 프라임일 때도 굉장히 그 잘생긴 리더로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히려 마스크 버전이 외모 봉인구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어, 어쨌든 요거는 선택사항으로 이제 변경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환한 표정의 이런 모습까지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아무래도 이제 요 상태에서 내리면서 슬라이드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살짝의 개조를 하면은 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어, 일단은 이런 식으로 따로 조립할 때 그 개별적으로 변경해줘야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참고로 이렇게 아까 얘기 드렸던 이 동공 부분, 지금 옆쪽을 보면서 찌려보고 있죠. 참고로 이 동공 같은 경우에도 따로 이제 그 별도의 부품 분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원하는 파츠에다가 이렇게 동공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아주 잘생긴 형태의 오라이온 팍스가 나와줬습니다. 자, 다시 옵티머스 상태로 돌아왔습니다. 아이고, 코그가 안 바뀌었네요. 뭐 어쨌든 자, 코그를 다시 매트릭스로 변경이 좀 되죠. 자, 어쨌든 이제 이 상태에서 한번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어, 사이즈는 일반적인 엠지 건프라랑 거의 동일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블로키 트랜스포머 원 액션 에디션 옵티머스 프라임 리뷰였습니다. 자, 원작의 그 느낌을 잘 살리면서도 이 한편으론 블로키만의 재해석이 적당히 들어간 이 얼굴이 핵심이었던 그런 키트이었던 것 같은데요.
어, 사실 이 트랜스포머 원을 굉장히 재밌게 보기도 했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특유의 얼굴은 조금 적응이 필요했었습니다. 솔직히. 어, 블로키도 그런 팬들의 마음을 알았는지 이렇게 아주 미남형으로 내준 것 같아가지고 여러모로 옵티머스 특유의 개성도 살리고 임팩트도 살린 그런 멋진 키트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 한편으로는 이 트랜스포머 원 옵티머스 프라임이 이렇게 잘 나와줬으니 어, 앞으로 나올 다른 액션 에디션은 어떤 식으로 나올지 벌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